안녕하세요. 예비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드림에이블은 언제나 장애인식 개선 교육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쇼다운 경기는 시각장애인을 위해 고안된 스포츠로 매년 국제대회 및 국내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드림에이블은 시각장애인 스포츠 쇼다운의 테이블과 용품을 직접 제작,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각종 공식 경기 대회용과 생활체육용으로 널리 보급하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용 쇼다운 테이블의 총 길이는 삼백육십육 센티미터이며 골 포켓의 넓이는 삼십 센티미터, 테이블 높이는 칠십팔 센티미터이고 육 센티미터의 소리나는 공을 사용합니다. 테이블은 보관과 이동이 편리하게 이동형 접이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시각장애인 쇼다운 경기용은 벽면이 자작나무로 되어 있으며 구성품은 테이블 한 조, 소리나는 공 세 개, 라켓 두 개, 장갑 세 개, 경기용 고글 두 개이며 세트 가격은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시각장애인 쇼다운 보급용은 벽면이 일반 합판으로 되어 있으며 구성품은 테이블 한 조, 소리나는 공 세 개, 라켓 두 개, 장갑 세 개이며 경기용 고글 미포함으로 세트 가격은 이백오십만 원입니다. 드림에이블은 취약계층의 안정적인 일자리 제공을 목적으로 하는 사회적 기업으로서 국내 유일의 장애인 체육용품을 직접 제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문의사항은 주식회사 드림에이블 대표 김동익 공일공 삼이일공 육사칠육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